꿈의 기업 한국자산관리공사입니다. 한국자산관리공사와 함께 여러분들의 꿈을 이루어 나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어, 캠코에서 제공하는 희망 장학금이 여러분들의 꿈을 키워나가는 데 조금이라도 어, 일조를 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나의 미래에 대한 대비를 어, 저는 창조와 도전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 한 짧은 시간 동안 뭐 거창한 얘기보다는 저희가 직접 그 만들었던 공연 이야기 들려드리는 시간 잠깐 갖도록.
뒷사람하고 네, 반갑습니다. 네. 아유, 아. 함성질을 하니까 하나 둘 셋 하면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충북 음성에서 왔고 지금 충북대학교를 다니고 있는 스물네 살 최봉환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창원에서 왔고요. 경남대학교 간호학과 다니고 스물두 살 권유라입니다. 반갑습니다.
일조. 이야, 음악 나갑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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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정답은 흔들어주세요. 흔들어주세요. 일단 음악과 함께 출발. 오, 박수. 야, 간다.
또 먹을 거예요.
두 번째 주자에게 강화로 전달이 되겠습니다. 정화! 열 명 만드세요. 열 명!
준비할 수 있도록 시간을 내게 줘. 아프고 아파해야 나 그대에게 안길 수만 있다면 내 몸.
도시야 수많은 사람.
가장 행복했던 기억을 한번 떠- 떠올려 보세요. 힘든 순간이 없었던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 행복한 순간이 연속된다면 여러분들은 평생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에게 행복한 순간이 될 수 있도록 모두가 희망을 가슴에 품고 열심히 살아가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강의는 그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신용이 뭐냐, 신용관리가 뭐냐. 하면서 경제생활하면서 신용관리가 왜 중요한가, 요거 하나만 알고 가셔도 큰 소득이 될 겁니다.
개선하는 분들 이, 많이 여러분들의 의견들이 많이 필요하고요.
온비드 시스템 소개해 드릴게요. 이메일에 제가 지원 신청서 양식을 보내드릴게요.
되게 이제 이자가 비싸거나 금리가 비싼 대출을 받아서 좀 고생을 많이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육 개월 이상 정상 상환하고 있다면 우리 캠코에 그 바꿔드림을 신청하게 되면 십 퍼센트 안팎의 저금리로 전환돼서
잘할 수 있겠어요?
네. 오늘 챌린지 어드벤처 과정을 진행하게 될 훈련강사 원강입니다. 반갑습니다. 여성분들 특히 새롭게 아 내가 길라임이구나 이런 걸 느낄 수 있는 사조 기준 됩니다.
삼 점! 아, 삼 점! 화이팅!
아.
오른발, 왼발, 김치. 오. <laughs> 주인은 나야. 주인은 김치. 김치. 이거는 지가 못해. 했어, 했어요.
했기 때문에 이제 하이 코스로 날씨가 좋기 때문에 지금
묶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묶어주시면 안전하게 준비가 됩니다.
거기서 찍어요.
이조 이보람 도전합니다.
오늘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네, 오늘요?
네.
어, 번지 점프. 번지 점프.
번지 점프.
네.
뭐가 제일 힘들었어요?
번지 점프.
다 힘들었어요. 저 <laughs> 고소공포증 있어서 네 올라가는 게 제일 힘들었어요.
투애니원 씨엘 닮으셨는데 뭐 힘들었어요? 재밌었어요?
반반인 것 같아요.
어떤 게 제일 힘들었어요?
통나무 위에서 걸어다니는 거.
어, 더웠는데 네. 그래도 네, 오랜만에 이렇게 야외 활동해서 괜찮고 재밌게 즐겁게 잘하고 온 것 같아요.
대학생 희망 장학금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려운 환경에서도 꿈을 잃지 말고 항상 극복해 나가는 자세가 필요하다.
여행 같은 날 그대라는 풍경은
울랄라 울랄라 다 같이 울랄라 울랄라.
그대를 처음 본 그 순간 난 움직일 수 없었지. Oh yeah. 안녕하세요. 저희는 울랄라 세션입니다.
아. 유라 씨라고. 권유라 어디 계신가요?
유라 씨. 어, 이름 너무 어디 계세요?
유라 권유라 씨.
씨 어디 계세요? 오.
오. 잠깐 일어나 주시겠어요? <laughs> 어, 많이 봤는데 어, <clears throat> 저 같은 경우에도 이건 뭐 제 얘기지만 개인적인 얘기지만 어머님께 신장 이식을 해드렸었거든요. 이 년 전에. 근데 저희 유라 씨 같은 경우에도 저렇게 아름다우시고 이쁘신 분이 어머님께 또 간을 또 네.
네.
이식을 해주셨다고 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서 내려온 어, 실용음악과 학생 김연우입니다.
아.
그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노래하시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좀 머릿속이 백지장이.
네.
자기소개.
자기소개. 예.
예, 인사.
예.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 저거 인군대 잘 재미있나?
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사실 재배인 씨는 쿵따리 유랑단이라는 또 장애우분들 공연단이 있는데요. 거기에 또 단원이세요. 심지어 또 쿵따리 유랑단에서 댄스를 맡고 계신 굉장히 춤을 또 잘 추신다고 하는데요.
아. yeah.
굉장히 진짜 행복해 보였고 멋졌습니다. 그래서 역시 춤은 저도 춤을 좀 오래 추고 그랬지만 춤은 역시 가슴으로 추는 거구나 이런 거 다시 한번 느꼈고.
춤이 아니고 야이를 한다는 게 많이 힘들었어요.
이야기하는 아.
예, 내가 그냥 뛰니까 다른 사람이 뭐라고 하면 내가 어, 뭐 알아들었나 다시 한 번만 물어봐 주세요 해야 되는데.
음. 음. 어, 아르바이트 자리가 좀 구하기 힘들다고 들었습니다.
음, 맞아요.
어떻게 뭐
자일이라서 뭐 추하는 게 아니고 뭐 내가 일을 한다고 못하는 게 아니잖아요.
음. 음.
그냥 내가 삼 주만 해달라, 한 달만이라도 더 해달라 했는데 결국에 안 받아주게요.
네. 음. 음.
신발입니다. 신발인데 여러분들 이 신발을 신고 지금 호명했던 여러분들도 신발을 신고 본인들의 꿈을 향해서 당당하고 멋지게 걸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쵸. 음. 음. 네.
네.
네, 저희도 신발도 있고요.
네.
어, 윤태기 형이 얼마 전에 또 에세이를 또 발간을 해서 예, 책이 났어요.
그렇죠.
그래서
몸이 갑자기 안 좋아져가지고 차에 쉬다가 사실 오늘 스케줄에 안 끼기로 했었는데 제가 여러분들 너무 뵙고 싶어서 왔는데 역시 에너지 받는 것 같고 얼굴에 광채가 나고 아무튼 오늘 너무 좋은 시간 저희에게 이렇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공연하는데 사실 저희가 이거 말해야 되나? 어, 출연료 기부한다고 써놨네요.
네.
그래요. 언젠가 여러분이 큰 액수가 됐던 작은 십 원짜리 하나가 됐던 누군가에게 세 명만 도와주세요. 그리고 그 세 명에게 얘기하세요. 또 다른 세 명을 도와주라고. 제가 어떤 영화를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세상이 아름다워진다는 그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사 기 환자예요. 병원에서 오 점 이 퍼센트의 생존율을 갖고 살고 있고요. 하지만 그 오 점 이 퍼센트 안에 제가 들어갈 수 있다는 믿음, 그리고 아직 아픈 몸보다는 더 성한 몸이 많다는 믿음으로 꿋꿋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차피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나는 왜 아플까? 나는 왜 이런 환경에 태어났을까? 우울하게 있을 시간에 조금만 생각을 바꾸면 생각이 바뀝니다. 울랄라 세션에 정말 많은 멤버들이 있어요. 그 중에 반 이상은 고아 출신이었습니다. 그 친구들은 우울해하지 않았어요. 이제부터 내 삶의 시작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내 환경은 그냥 시작부터 스타트가 늦었던 것뿐이지 언젠가 골인 지점은 다 똑같아요. 꽃이 피는 시기는 다 다릅니다. 분명 여러분도 꽃이 펴요. 근데 왜 시기가 늦을까 조급해하지 마세요. 우담바라라는 꽃 있잖아요. 천년에 한 번 피나는 꽃. 대박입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이 우담바라가 될 수 있어요. 천년에 한 번 피는 천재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긴 말 안 할게요. 밤이고 분위기도 좋으니까 인생에 꼭 우담바라를 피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You are by my side. Yeah, yeah, yeah. So now I come to you with open arms.
축구! 이걸로 보면 어떨까요? <laughs> 뭐라고요? 어디서 감히 치맥을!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 한국자산관리공사 사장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치맥을 소식했답니다. 그거 아세요? 애매한 거.
꿈과 희망!
어, 네, 오늘 생각지도 못한 선물도 받고 되게 재미도 있고 좋은 사람들도 많이 만날 수 있었고 좋은 시간 가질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재밌고.
나중에 티비 나오면 저희 많이 알아봐 주세요.
학교에 다시 돌아가고 그리고 앞으로 이제 생활할 때도 여기 추억 잊지 말고 그리고 꿈 잃지 말고 그렇게 열심히 잘 생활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파이팅!
대학생들한테 꿈과 용기를 심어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예산이 허락되는 범위 내에서 한 백 명 정도에게 장학금을 주면서 앞으로 우리 사회가 당신들을 나름대로 보살피고 있다, 이런 감정을 심어주기 위해서 이런 행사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